정부의 2030년 원전 해외 수출 10기 공약 이행을 위해 원전 수주에 총력을 다하는 모습에 원전 관련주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 방문으로 사우디 원전 수주에 분수령이 내려진 상황이며 한국의 원전 기술력을 높이 산 영국은 원전 상호 협력하여 제3국으로 동반 수출을 모색하는 심포지엄도 열렸습니다. 이미 일전에 알려드린 폴란드 체코 원전 수출 프로젝트 또한 순항 중입니다. 이번 사우디아라비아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 방문으로 네옴시티의 원전 건설 또한 논의 대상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국내 원전 기술에 대해 높은 평가를 하고 있으며 1400메가와트 규모의 원전 2기 건설을 추진 중입니다. 기존 우리 정부와 원전 관련 화상면담을 진행한 바 있으며 러시아와 경합 중이나 이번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 방한으로 원전 수주의 중대한 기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폴란드, 체크 원전 수출 프로젝트는 순항 중으로 체코는 신규 원전 입찰서 제출 예정으로 현지 반응은 긍정적으로 보여지며 폴란드는 신규 원전 부지를 방문해 핀란드 민간 사업 파트너인 제팍 민간 발전사 실무진과 냉각 용수량, 전력망 등 적합성을 확인하였으며 향후 사업 협력 방안에 대해 한수원과 논의하였습니다. 원전 관련하여 지금 주목해야 할 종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지투파워, 보성파워텍, 일진파워 이 네 가지 종목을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전 사명은 두산중공업으로 발전설비 및 담수설비를 시공하고 있으며 계열사인 두산건설에서는 토목과 건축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 첫 원자력 발전 해외 수출 사업인 UAE 원자력 발전소의 공급사로 참여 중이며 박정원 두산그룹 회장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방문 원전 프로젝트에 만전을 기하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지투파워입니다. 지투파워는 상태감시 진단 기술을 기반으로 한 수배 전반, 발전 시스템 등의 제조 및 설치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상태감시 진단 기술은 EMS의 일종으로 정부로부터 신기술로 인정받아 공공기관에 납품하고 있으며 전체 매출 대부분이 공공기관 납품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보성파워텍입니다. 보성파워텍의 주력 제품은 주상변압기, 송전철탑, 변전소용 철구 조물을 직접 생산하며 발전소 등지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일진파워입니다. 일진파워는 핵융합 핵심 원료인 삼중수소 취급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중소형 원자로 개발 사업의 중요 파트너로 참여 중입니다. 2002년 한국남부발전 하동화력 경상정비공사를 수주해 사세를 확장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원자력 관련 주목해야 할 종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꾸준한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데일리 주식에서 운영하는 정보 채널도 확인 가능합니다. 늘 성공 투자하세요.